날씨도 후덥지근하니 기온이 올라가니까 보양식으로 삼계탕으로.
그렇습니다. 여름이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음식 1순위죠. 보양식 절대 강자 삼계탕. 자, 그런데
왜요?
누룽지만의 고유의 향과 구수한 맛이 있으니까.
소화가 잘 돼서 건강이 떨어졌을 때는 누룽지 한 그릇만 먹고 나면.
그렇습니다. 삼계탕의 아성에 도전합니다. 여름 보양식에 떠오르는 별, 백숙의 이단아, 누룽지 백숙입니다. 자, 오늘 이 둘이 맛있는 대결을 펼칩니다. 여름을 이기는 보양식의 대결. 자, 시작합니다.
이게 어느 쪽을 가야 되나? 예.
자, 시원한 분수로 눈길을 잡는 서울 광화문. 이곳에 사람들 발길까지 잡는 삼계탕이 있습니다. 자, 줄이 길게 늘어섰죠. 정말 사람으로 바다와 산을 이뤘습니다. 끝이 없네요.
이 근방에서는 삼계탕으로 좀 맛있다고 소문 많이 나왔죠. 일단 국물이 뭐 담백하고 걸쭉해서 끝내주니까.
자, 얼마나 맛있기에 이 많은 사람들이 먹으러 온 건지 일단 들여다봐야겠습니다.
네.
삼계탕 찾는 사람이 대체 어느 정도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못 세겠어요.
그렇죠.
네, 한 200~300명 정도 오세요. 예, 기본으로. 복날은 1,000명이 좀 넘습니다.
무려 1,000명의 마음을 사로잡은 삼계탕. 자, 그래서일까요? 저희 먹는 손길이 분주하기 그지없죠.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들 삼계탕에 푹 빠져 있는데, 아, 그 맛이 궁금합니다.
초복도 다가오고 해서 맛이 좋아요. 여름철에는 이거 이상 더 먹겠어요. 글쎄 뭐라고 표현은 못했지만 제 입에 맞으니까요.
인삼 맛이 진하지도 않고 약간 알싸한 그런 맛이에요. 다 먹었어요.
싹 비우셨구만요. 예.
제가 닭을 좋아해요.
그냥 여름이니까 그냥 영양 보충하시라고 그냥 두 분 모시고 나왔어요.
시어머니, 친정어머니, 시어머니.
어머, 정말요?
시어머니 모시고. 아주 맛있어요. 맛있어요.
함께 나오는 국수와 뜨끈한 삼계탕 국물 한 숟가락이면 없던 힘도 솟을만 합니다.
아니, 국수 맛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수를 먹고 속을 조금 부드럽게 하고 그 다음에 고기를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래요?
자, 이렇게 삼계탕이 큰 사랑을 받아온 지가 얼마나 됐을까요? 궁금했는데요. 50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와, 500년을.
뭐 몇십 년 된 집인데 딴 데 먹다가 여기 거 먹다 딴 데 가면 좀 맛이 틀리지 좀.
자, 이 반백년 세월에 사랑받을 수 있는 맛의 비결 잠시 후에 알려드리고요.
인상이 있네요.
자, 이번엔 누룽지 백숙을 만나러 가보시죠.
특이해요.
맛있기로 소문났다는 누룽지 백숙답게 여기도 역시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빈자리가 없네요. 예.
누룽지 죽의 구수함이 여기까지 전해지는 것 같죠? 전 죽입니다.
실컷 먹고 남으면
자, 특히 40, 50대 여성들에게 인기 만점인데 삼계탕의 뒤를 아주 바짝 죽여가고 있답니다.
며느리 생각나죠?
물론 여기도 닭이 들어가 있고요.
예.
찹쌀만 들어가고 이거는 찹쌀을 눌러서 고소한 맛을 가미했으니까 더 맛있죠.
아, 혼자 먹기 아깝다. 그러네요.
이거 뭐 한치의 양보도 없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우리 너무 푸짐해서 삼계탕은 혼자 먹을 수 있지만 이건 여럿이 나눠서 먹을 수 있고요.
그러네요.
푸짐한 음식이어서
맞습니다. 1인분인 삼계탕과는 달리 보통 3, 4인분은 거뜬히 된다는 이 누룽지 백숙. 자, 그 푸짐한 맛을 따라서 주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마침 딱 완성이 된 백숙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자, 여럿이 먹는 양이다 보니까 닭이 아주 큼직하죠. 자, 이 널찍한 냄비 하나를 가득 채울 정도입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또 무엇을 준비하는데요.
아, 바닥에 누룽지가 있었군요.
네, 손바닥에 누룽지가 깔렸는데 싹싹싹 긁어내서 요령 좋게 엎어내면 네, 먹음직스러운 누룽지가 뚝배기 속으로 안착을 합니다. 모양 보십시오.
그 누룽지는 따로 하나 있더니 그게 아니었군요.
백숙과 누룽지가 한꺼번에 한 솥에서 어우러져 가지고 노릿노릿한 누룽지가 한 솥에서 한꺼번에 만들어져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솥 안에 닭과 누룽지가 함께 있기 때문에 맛도 두 배가 된다는 누룽지 백숙. 이 닭도 닭이지만요. 저는 이 누룽지가 아주 제대로입니다.
누룽지만 먹어도.
네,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에 더위 먹어 달아난 기운까지 돋아줄 것 같은데.
네.
자, 때문에 올 여름 들어서 누룽지 백숙 찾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
아, 이거 보기만 해도 속 풀리네요.
누룽지는 약간 눌려야지 맛있다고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탄 게 아니고요.
그냥 죽 먹는 것보다 나는 다른 느낌이 있어서 좋아요.
식감이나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맨밥에 물 마른 거나 누룽지에 물 마른 거나 틀리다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비결을 한번 들어가 봐야겠죠.
닭은 한 1.5kg 정도 되는 토종닭을 쓰고 있습니다.
와.
자, 기름기를 제거해서 잘 손질해 놓고요. 이 솥 안에 찹쌀과 정체불명의 곡물을 좀 뿌립니다.
넣습니다.
자, 그 위에 손질한 닭을 넣고 전통적인 마늘, 대추, 인삼 같은 재료들을 넣었는데 녹두, 예, 맞히셨습니다.
불린 녹두요. 저희 집에 오는 손님들이 녹두가 들어가서 정말 너무 고소하고 맛있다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녹두죠.
그렇죠.
자, 이제 육수를 넣어서 불 위에 올려놓는데 여기에 누룽지 백숙의 첫 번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누룽지는 안 들어가요? 누룽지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누룽지는 누룽지 백숙의 누룽지는 마지막 조리할 때 맨 솥의 맨 밑에서 나오는 겁니다. 저절로.
자, 이해되셨습니까? 구운 누룽지를 넣는 게 아니라 안에서 누룽지가 만들어져서 나오는 거죠. 자, 그 요술 같은 비법 잠시만 기다리시고요.
아이고.
다시 전통 삼계탕입니다.
아, 왔다 갔다 해.
점심시간 여전히 사람들은 가득하고 그 줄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예.
12개 주세요, 합의.
하루에 1000그릇 나가니
이번에 몇 개요?
16개 합의.
한 번에 16개. 자, 이럴 때 필요한 건 뭘까요?
스피드.
그렇습니다. 속도죠. 뚝배기에 닭을 옮겨 담아서 한 소금 끓여 나오자마자 금세 나가는데요. 자, 개수 보시죠.
아, 예, 오니까 바로 나오던데요?
아, 바로 나와요?
아, 오자마자 바로 나오던데요? 준비한 것처럼.
자, 이런 빠른 스피드의 비결을 찾으려면 시간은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이때는 4시간 전인데요. 아침 7시.
그럼요. 우리가 4시간 동안 삶잖아요. 4시간이요. 이 닭은 그런 육개닭하고 틀리잖아요.
그렇군요.
자, 살이 단단한 대신 맛이 좋다는 이 평아리. 웅추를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인삼 하나, 마늘, 대추 하나, 마늘 하나요.
크기에.
쌀하고 곁들여 넣거든요. 그래야만 이 구멍에서 빠져나가지를 않아요. 쌀 같이 넣으면.
자, 하루에 소비되는 양이 엄청난 만큼 재료들을 채워넣는 작업 수차례 반복을 해야겠죠.
아니에요.
마지막은?
다리를 꼬는 거예요. 그냥 구멍 내가지고 꼬는.
이야.
아, 양반다리 하고 있네요.
예.
아우자 그렇네, 바로.
자, 이렇게 오래 삶아도 속이 터져 나오지 않도록 점잖게 양반다리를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커다란 솥에 이분들을 차곡차곡 쌓아 놓는 거예요.
한 솥에 몇 마리나 들어가요?
90마리요.
한 번에 삶는 양도 어마어마하죠.
네.
자, 그런데 닭이 이렇게 많은 반면 들어가는 약재는 좀 소박해 보입니다.
그러게요, 그러게요.
이거는 해동피나무거든요. 해동피나무요. 닭의 그 비린내를 없애주는 그런 거 하거든요. 그것도 담백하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자, 약재라고는 뭐 이렇게 두어 개가 전부인데 대신 닭발을 삶은 육수를 부어서 4시간 동안 천천히 삶습니다. 대량으로 또 오랜 시간 삶기 때문에 간단한 재료뿐인데도 아주 깊은 맛이.
근데 그게 한 솥에 80개, 100개를 넣고 삶아진 물에서 그게 모든 게 다 육수. 그 80개, 100개의 육수가 되는 거죠.
약재의 맛은 최소화하고 각 자체 깊고 담백한 맛은 최대화시킨 이 삼계탕. 두루두루 많은 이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어, 넘어왔다, 넘어왔다.
자, 사랑받기로는 뒤지지 않는 누룽지 백숙 다시 옵니다.
네.
주방도 다시 이제 한참 분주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아주 박수를 치면서 맞이하시는군요.
아, 바빠요.
네,
<laughs>
아우, 이쪽 저쪽.
자, 이분 손 보십시오.
어?
어이구, 예.
이 사인펜을 들고 있죠.
뭐 하시는
갑자기 뭔가 적는 듯한 모습인데,
아, 이거 혹시 시간을?
뭐 하시는 거죠, 지금 그죠?
네, 보니 역시 숫자가 써여
어.
예, 5, 6.
있습니다.
예? 시간 체크해 놓은 거래. 끓는 시간에 첩을 해놓는 거 6분 정도로 시간을 체크해놔야 기억을 하지요.
잘못하면 타겠죠?
그렇죠. 이 솥 안을 들여다볼 수는 없으니까 대신해서 시간을 정확하게 체크하고요.
아, 어머. 그렇죠.
그에 맞춰서 불의 세기를 조절하는 건데,
야, 이거 어렵겠는데요?
그렇죠.
그러네요.
마냥 센 불로 끓이는 게 아니라 화력을 계속적으로 바꿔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 누룽지가 타면 안 되기 때문이죠.
그럼요, 예. 아니, 새까맣게 타면은 못
이야.
예, 누룽지를 알맞게 정말 쫀득쫀득하고 노릇노릇하게 만들려면 불 조절, 화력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먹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강, 중, 약을 넘나드는 이 조절 기술이 그 비법입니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아니, 한번 볼까요?
한 40분에서 50분 정도면은 압력솥에서 누룽지 백숙이 이제 만들어지죠.
예.
음.
예, 한 4, 50분, 50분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손님들이 오자마자는 못 먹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예약을 받고요.
아, 그래야겠네요.
자, 맛있는 누룽지 백숙을 먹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견뎌야 하는 시간. 하지만 이 맛이 그 시간을 다 보상해 줄 것 같습니다.
아유, 보글보글.
이렇게 걷어내고요.
아, 눈으로 봐도 아주 맛있어 보이죠? 여름도 끄떡없어 보입니다.
예. 음.
아유.
자, 이제 누룽지를 덜어내는데
자, 보세요.
네, 기술이에요, 기술.
보십시오.
이게 뒤집어져야 돼요, 이게. 이게 엎어지면 안 되고 딱 뒤집어져야 돼요.
그 색깔을 보는데 좀 탄 것 같이 보이죠?
이야. 에이, 좀 탄 거 아니에요?
탔네.
어.
촬영 때문에
요거는 좀.
시간이 한 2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그랬나? 시간이 좀 지나서 타버렸어요.
색깔이 노랗게 나와야 돼요. 아까 촬영하느라고
2분 초가 됐는데,
네.
아, 2분 만에.
2분간 불 껐다 켰다 조절하느라고 그 시간에 그게 가장 중요한
아이고.
정말 섬세한 네.
시간이라 그랬죠?
저건 제작진이 먹는 걸로.
어.
예, 예.
예. 저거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자, 정확한 시간을 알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누룽지를 이렇게 태워봤다고 합니다.
아하.
그래도 제 눈에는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네.
예.
아, 그럼요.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예. 시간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그 시간대에 빼야지만은 알맞게 익은 노릇노릇한 누룽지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정성 가득, 영양도 가득한 누룽지 백숙. 보양식의 후발주자지만 그 존재감만큼은 아주 확실해 보입니다.
예, 너무 맛있어요. 소화가 잘 돼요. 맛있어요.
그래, 소화 잘 되겠, 음.
고기보다 더 맛있어요.
옛날에 그냥 누룽지 이제 끓여서 먹는 거 그건 될 것도 아니죠. 비교도 안 되죠 이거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어우, 이거 진짜 구수하고 너무 맛있네요. 그냥 입에 술술 넘어가요. 씹지도 않고 그냥 입에 넘어갑니다. 완전히. 어구 봐.
내 눈감치도 튀겨진 접시.
긁어 드셨네요.
자, 하지만 전통 삼계탕에 아직 굉장히 무기가 남아있다고 하네요. 바로 인삼주죠.
요거는
보양에는 이만한 게 없겠죠.
어이구.
딱 먹으니까 어우 기운이 솟는 것 같고 어우 너무 좋아요. 예, 삼계탕 먹을 때 이거 아우 없으면은 어우 맛이 안 살아요. 꼭 드셔줘야 돼요.
보양식으로 삼계탕으로 오늘 보양이 된 것 같습니다. 맛이 담백하니 구수하고 아주 좋습니다.
초복을 우리가 대비해서 먹었잖아요. 맛있게 먹었어요. 다 먹고 나니까 너무너무 맛있고 좋대요. 중복 말복을 대비해서 우리가 더 먹겠다고요. 맛있으니까. 맛있고 힘이 되거든.
네.
자, 건강한 여름을 나게 해줄 전통 삼계탕과 누룽지 백숙이었습니다. 자, 오늘 맛도 좋고 영양도 가득한 보양식 한 그릇 챙겨보십시오.
네.